앨리스키보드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몬스타기어 위캣 육 앨리스는 분리형 구조로 손목에 무리를 덜 주며 손목이 편안하고 접근성이 뛰어나 사용자들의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유무선 연결이 가능해 반응속도 일 밀리초로 빠르고 블루투스, 유에스비, 알에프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매크로키와 멀티미디어 키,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등 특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키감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휴대하기 간편하고 마감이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손목이 아프지 않고 움직임이 안정적이며 흡입력과 타건감이 좋아 사용 경험이 매우 긍정적입니다. 이 제품은 앨리스 키보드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